서울에서 가장 큰 양조장입니다. 말도 안 되는 그런 프로젝트거든요.
그래서 이 간격이나 이 패턴들을 여기만 위해서 만들었죠. 서울을 정말 경험하고 싶은 분들은 한 번쯤 반드시 좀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브루어리 대표를 맡고 있는 이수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 퍼스트 펭귄에서 디렉터를 수행하고 있는 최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서울브루어리는 크래프트 맥주를 만드는 양조장이고요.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유니크한 도심형 수직으로 되어 있는 양조장이고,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다양한 맥주를 만드는 양조장이자 서울에서 가장 큰 양조장입니다.
더 퍼스트 펭귄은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이고요. 공간 디자인, 건축 디자인, 그리고 나아가서 브랜드 관련된 여러 가지 공간에 기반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코로나 때 부지를 사서 없어지지 않는 양조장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다음에 성수동 부지를 찾고 나서 보니까 이 대지의 형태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내부의 공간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최재영 대표하고 어 같이 논의를 했고, 그동안에 해왔었던 퍼스트 펭귄의 그 프로젝트들이 결이 서울브루어리랑 맞았고, 그렇게 해서 어 같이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같이 하자는 제안을 받게 되셨을 때 좀 어떠셨나요?
어떤 프로젝트라는 것들이 저희한테 큰 기회니까 당연히 어떤 그 제안에 감사했고요. 근데 다만 이제 어쨌든 지인이잖아요. 지인의 작업을 수행하는 것들에서 오는 부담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원칙이라고 하기엔 좀 거창하지만 그간에는 이제 그런 작업들은 좀 계속 고사했던 터라 이번에 고민이 좀 있었지만 어, 이 프로젝트의 어떤 매력, 또 이 대표님에 대한 어떤 신뢰, 그리고 이것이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결과가 주는 가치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어, 같이 한번 해볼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었고, 어, 그 안에서 사실 굉장히 지난한 과정들을 밟아오면서 어, 결론이 좀 났고 어, 참 감사한 프로젝트로 기억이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양조장을 하고 있는 건물을 짓는 거다 보니까 production이 어느 정도 되는 그 대지의 사이즈가 있고, 그게 제가 봤을 때 한 백 평 정도 됐었습니다. 사이즈에 그 딱 맞는, 그리고 도심 한복판에 고객들이 차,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찾기는 굉장히 어려웠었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프로젝트를 할 때는 예전에는 그냥 양조장만 생각을 했었는데 부동산 관점에서 좀 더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부동산 프로젝트다, 거기에 양조장이 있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처음에 이 부지를 보고 좀 어떠셨나요?
일단은 그 좌우에 큰 건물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었고 끼어 있는 형국이어서 사실 굉장히 좀 부지 자체만 놓고 볼 때는 좀 답답하다는 인상이 있었고, 근데 사실 그것은 그 굉장히 직관적으로 이 건물을 위로 올라가는 방향, 그걸 사실 뭐 건축주든 뭐 저 설계자든 누구든 그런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는 부지였어요. 그래서 이미 부지의 형태와 어, 사이트의 위치, 어, 주변과의 관계 맥락들이 이미 큰 방향성을 좀 말해주는 것 같아서 오히려 좀 명쾌했던 것 같아요. 어떤 다른 고민하지 않고 그 방향 안에서 우리의 최선을 다하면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전국의 양조장들 같이 다니면서 대화를 좀 많이 했고요. 결국은 그것의 결론은 요란하지 않은, 그리고 서울 브루어리다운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들을 근저에 깔고 일단 어떤 방향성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이제 축은 성수동을 좀 저희 나름대로 분석함에 있어서 좀 아프다고 생각했어요. 성수동이 갖고 있는 잠재력은 굉장히 단단하고 앞으로도 크다고 보는데, 자기 이야기나 자기 정체성이 좀 단단해지기 이전에 너무 빠른 변화, 너무 큰 변화들이 막 물밀듯이 밀어드는 것들이 좀 안타깝다고 느꼈고, 또 이 대표님은 그렇다고 이 건물을 뭐 부동산 관점으로 접근하긴 했지만 매, 매각해서 뭐 어떤 수익을 창출하겠다 이런 목표가 아니시다 보니까 조금 더 훨씬 더 오랜 시간 이 땅에 좀 자리하는 건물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해주셨고, 어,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이 성수동다운 것들, 성수동을 지켜왔던 것들 안에서 이 얘기를 풀어가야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사실 연무장길에 있는 건물을 전수조사했어요. 사진을 다 백 퍼센트 다 찍었고, 나름대로 이렇게 분류를 해보니까 한 여덟 개 정도의 공통점들이 추출이 되더라고요. 뭐 예컨대 구조가 밖으로 드러나는 형태, 이 건물이 그렇듯이, 또는 반복된 어떤 패턴의 그, 어, 변주들, 그것이 마감재이건 구조이건, 그 다음에 뭐 큰 처마들, 뭐 이런 몇 가지의 어떤 공통, 아, 그런 얘기들을 좀 보면서 어, 마치 여기 오랫동안 자리했던 것 같은 건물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기능이 그대로 드러나면서 성수동다운 얘기에서 벗어나지 않는 구조, 형태, 마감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대지를 처음 발견했을 때 답답하다고 느끼기보다 되게 재미있는 구조가 나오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어요. 한 십 미터 정도 좀 좁은 대지에서 삼십삼, 사 미터 정도 긴 우리 탱크류들을 안에다 넣어야 되다 보니까 양조장을 먼저 어떻게 할 건지를 어, 결정을 한 다음에 고객의 공간, 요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긴 했었습니다. 음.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면 처음에 지하랑 일 층 정도를 양조장을 붙어 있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양조장들 같은 경우는 다 수평적인 그 배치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그걸 수직으로 놓려다 보니까 붙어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럼 지하랑 일 층이랑 붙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그럼 고객은 어떡하지? 고객이 바로 이 층으로 갈 수 있을까? 그래서 어, 일 층 무조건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 다음 바꾼 거는 일, 지하랑 이 층 그래도 최대한 가깝게 있어야 되겠다. 그랬는데 어, 일 층으로 공간이 충분한가?
그것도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층은 고객의 공간으로 만들자. 그럼 삼 층으로 올리자 했는데 어, 키친을 또 놓고 뭐 하다 보면은 그 정도 프로그램이 또 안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삼 층은 또 다이닝 공간을 키친에 붙여서 양조장 시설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하나 기획을 한 다음에 사 층으로 올리게 된 거죠. 그럼 여기에 있는 그 배관 길이 자체가 삼십 미터가 넘어요. 그리고 이거 순환하는 것까지 하면은 근 백 미터가 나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프로젝트거든요. 하나의 탱크가 한 육천 리터 이상이 되는데 그 탱크의 자중까지 합치면 한 십 톤이 넘어요. 근데 그게 열 개가 넘는 것들이 한 층에 차지를 하고 있으니까 백 톤이 넘는 거죠. 그 백 톤이 넘는 하중을 견뎌야 되고 이게 안정적으로 공장으로서 활용이 돼야 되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독일에 있는 장비를 사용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좀 사용할 수 있도록 하자. 지금 현재는 어, 핸드폰으로도 조작이 가능한 반자동 시스템입니다.
기둥을 오히려 많이 하겠다는 애초의 계획과 건물의 하중을 받아주기 위해서 구조가 좀 스판이 가까워야 된다는 것이 오히려 잘 맞았어요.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하주, 스판이 가깝거든요. 아까 초반에 설명한 것처럼 이 동네 일대에 있는 건축적 특징들이 이런 구조가 밖으로 도드라지기도 하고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운율감, 리듬감, 리듬감 이런 것들이 공통된 이 지역의 언어라고 보고 여기도 그런 방식을 구상했는데 마침 하중이 강해야 되는 굉장히 무거운 일반 건물보다 높은 하중을 견뎌야 되는 건물의 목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좀 잘 맞아서 통상은 그게 좀 충돌나서 <laughs> 이거 어떻게 풀지 고민하거나 그것 때문에 다른 어떤 방법들을 찾곤 하는데 이 케이스에서는 오히려 구조적인 이슈는 좀 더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서울브루어리의 어떤 주요한 소재가 되는 목재고요. 동시에 이 목재의 어떤 질감과 패턴을 포괄하고 있는 콘크리트를 쓰려고 했고, 그래서 이게 이제 스탬프 방식의 노출 콘크리트인데 여기서 조금 디테일은 이 일반적인 그 스탬프 방식의 노출 콘크리트가 갖고 있는 좀 인위적임 아니면 조금 뻔한 느낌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그러고 싶지는 않고, 그래서 이 간격이나 이 패턴들을 여기만 위해서 만들었죠. 특히 이 콘크리트에 노출된 패턴과 질감들이 굉장히 강하게 드러나는데, 어, 요 패턴을 개발하는 과정이 꽤 지난했고 사실은 어, 실패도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조금 더 해보고 싶었던 거는 그 서울 브루어리다운 이야기를 하는 나, 자신만의 패턴을 개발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쓰리디 프린터로 작가랑 협업을 해서 개발을 했습니다. 시공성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제 콘크리트가 뜯어내면 이게 묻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긁어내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어떤 이, 이걸로는 시공을 도저히 못한다는 이제 현장 테스트, 목업 테스트의 결과가 아쉽지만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서 아예 완벽한 패턴을 개발하지 못했지만 이 패턴조차도 그 saw cut이라 그래서 엄청 큰 제재소에서 큰 톱날로 목, 나무를 자를 때 만들어지는 그 거친 이렇게 툭툭툭 걸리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콘크리트지만 이 나무의 질감을 포괄하고 있는 뭐 이런 얘기들을 좀 힘있게 공간 전체를 통해서 해보고 싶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물이 있는 공간이잖아요. 어쨌든 맥주가 물이기도 하고 물이 있는 공간이니까 윤수를 패턴화하자.
음.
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 작가님하고 협업해서 그 패턴을 한번 뜨고 쓰리디 프린터로 다 만들어가지고 했는데 말 그대로 시공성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뭐 그런 패턴을 조금 서로 연구하는 과정에서 저도 그 목재로 가구를 만들다 보면 대패질도 처음부터 하거든요. 그 질감이나 이런 거가 뭔지 알기 때문에 그렇게 처음에 이렇게 하자라고 제안을 했을 때 아, 너무 좋다 해서 어, 전 어쨌든 이 공간을 전체적으로 구성하고 있는 콘크리트 부분의 찍기 전체가 그걸로 되어 있고, 그게 나무에서 기인을 했다라는 부분, 어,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 그리고 이, 이 부재 이 사이즈 목재 간격 <clears throat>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속된 어떤 리듬과 운율을 좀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그리고 이게 커지면, 아, 요 패턴이 일반적으로는 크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성의 그 패턴의 느낌이 많이 나니까 계속해서 여기만의 얘기를 해내가기 위한 방식으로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음.
이제 결국은 이 맥주의 음료가 아니라 크래프트 문화를 담는 공간이잖아요. 저희도 열심히 스터디했을 때 이 크래프트 맥주의 문화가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이웃과의 어떤 상생, 교류, 소통 이런 거더라고요. 사실 그걸 만들어내려면 일 층에 반드시 마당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마당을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가지 풀어야 될 숙제가 있죠. 첫 번째는 주차장. 이 건물의 주차장이 지금 안 보이지만 땅에 매립돼 있거든요. 땅에 주차장을 매립시키고 타워를 통해 해결하는 방식이라는 솔루션이 필요했고, 두 번째는 어, 마당과 문이 쫙 열렸을 때 실내외가 완전히 경계가 사라져서 마당이 커지는 혹은 마당이 확장되는 방식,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했던 특히 일 층의 포인트였던 것 같고, 그것들은 크래프트 맥주가 가져야 될, 보여줘야 될 그런 문화를 담는, 프로그램을 담는 어떤 설계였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저는 기본적으로 밖에서 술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완전히 일 층은 개방이 돼서 안팎이 다 어우러지는, 그리고 안에 있어도 야외에 있는 것 같고, 그 복도 같은 데 있어도 또 안에 있는 것 같고, 그런 그 이미지를 좀 연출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었고, 얘가 공장이다 보니까 모든 물류의 창구가 또 돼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하에서부터 맥주가 시작이 돼서, 어, 결국엔 또 지하로 마무리가 되는 그런 프로세스거든요. 그러면은 원자재가 들어와야 되고 완제품이 나가야 되는 그 통로가 엘리베이터도 역할을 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주차 리프트가 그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전체가 다 올라와서 원재료 다 집어넣고 밑으로 내리고, 그리고 원자재 또 안에서 이렇게 쌓아놓고, 그 다음에 완제품은 또 그 주차 리프트를 통해서 나가고, 트럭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지게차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그런 주차 리프트를 또 기획을 했었죠. 그런 솔루션을 또 최재영 대표가 잘 만들어줬고요. 네. 첫 번째는 그 독일 장비가 굉장히 비쌉니다. 뭐 중국 장비에 비해서 한 다섯 배 정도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당연히 버짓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토지도 사야지, 건물도 지어야지, 안에 설비까지 넣어야 되는데 이 프로젝트 비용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근데 토지하고 건물 값은 바꾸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조절할 수 있는 거는 장비밖에 없어서 처음에는 이제 중국 장비를 쓰려고 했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공사 단계에서 장비를 넣어야 되고, 그리고 그거를 다 설비를 다 설치하고 다 막는 상태인데 마지막에 operation을 딱 눌렀는데 안 돌아가. 그럼 다시 뜯어내든지 큰 낭패가 벌어지기 때문에 안정적인 시스템이 필요했죠. 그러다가 전 세계적으로 크래프트 맥주 씬에서 top tier들이 사용하는 customize가 잘 되는 브라우콘을 사용하게 됐었고요. 그때 당시에 뭐 전통적인 그런 맥주 설비들 많아요. 독일의 클래식한 맥주들, 대기업에서 쓰는 그런 맥주 장비보다 좀 더 customize나 어, 그런 것들이 잘 되고, 이런 프로젝트가 가능합니까? 물어봤을 때 가능하다. 음, 일단 안 해봤지만 가능하다. 어, 거기에 이제 뭐 독일의 기술이나 여러 가지 신뢰가 되기도 했었고, 이렇게 갖춰놓으니까 오히려 전 세계적으로 많이 답사를 하러 찾아오세요.
사실 저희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명확한 평면이 있고 독일의 평면을 보내고 얹히고 이것이 구조를 피해서 성립이 되는지를 체크하는 것이 저희 역할이어서 사실 도면을 하는 과정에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고, 오히려 이런 수직적인 방식으로 이 양조장을 시스템을 운용할 수 있는 그 기술력 자체가 굉장히 이 모든 것의 키였던 것 같고, 그래서 이 대표님이 이제 브라우콘을 선택하신 거기도 했고, 오히려 설계적으로는 양조장이잖아요. 우리가 멋진 펍을 만들고 거기에 양조하는 걸 보여줄 게가 아니고 양조가 일어나는 어떤 같은 시간과 공간 안에 손님들이 머무는, 그래서 조금 더 진정성 있는 얘기를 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생각해서 어, 실무적인 설계의 어려움은 생각보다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뒷단계, 이것을 구현하는 시공 과정에서는 아무도 해본 선례가 없기 때문에 어, 일단 건축주가 가장 고생을 많이 하셨고, 뭐 시공사에서도 사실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어쨌든 브라우콘이 갖고 있는 기술력이 가장 키였던 것 같고, 또 하나는 엔지니어들이 오셔가지고 뭐 아마 굉장히 오랜 시간 실제로 세팅, 셋업 하시고 운용하시고 뭐 이런 것들을 시운전까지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래도 이뤄냈던 것 같아서 음, 되게 중요한 신의 한 수가 됐던 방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뭐 연관된 얘기니까 좀 이어서 하자면, 어떻게 보면 이게 뭐 공장이잖아요. 플랜트라고 한다면 턴키를 누구한테 의뢰를 하죠, 보통. 근데 제가 턴키를 만든 거죠. <laughs> 디자인을 같이 하고 이걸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되는지 그 건설사하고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 이 중간에 들어와야 된다. 그리고 공사가 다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양조 설비가 또 독일에서 도착해서 설치하는데 인테리어하고 또 맞아 떨어지면서 공기를 단축해야 되니까 거기까지 가, 가는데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죠. 그래서 독일에서 엔지니어들이 다 오고 그걸 다 또 조율해야 되고 건설사하고 그래야 되고, 그리고 공기가 지연되니까 독일 장비는 제가 예상했던 스케줄보다 이제 공사가 늦어지다 보니까 먼저 도착한 거예요. 먼저 도착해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게 너무 비싸더라고요. 한 달만 있어도 일억씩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안 되겠다. 몇 달이 이제 지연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거를 파주에다가 창고를 빌려가지고 다 내렸어요. 다 내리고 다시 다 실어가지고 다시 왔어요. 골조 공사 다 끝나고 나서 여기 그 외부 비계나 이런 것도 다 뜯지 않는 상태에서 어, 거기 구멍만 넣, 내놓고 삼, 사 층에 집어 넣어놓고 가운데다가 다 몰아서 일단은 놓고, 또 지하 부분은 지하 부분대로 따로 이 복공판 뜯어낸 다음에 다 집어넣고, 집어넣고 나서 이제 지하 주차장 마감하고, 그리고 건축이 이제 일단 마감이 되는 시점부터 이제 독일에서 와가지고 설치를 하기 시작한 거죠.
사실 그 제가 이제 이후에 양조장들을 좀 연속해서 좀 하고 있어요. 이제 보통은 코디네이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컨설턴트나 코디네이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 프로젝트는 사실 선례가 없고 또 브라우콘 자체에서 coordination을 해주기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건축주가 coordination을 하신 거죠. 사실 뭐 건축주가 그 그간의 경험이 있으시긴 하지만 또 전문 코디네이터가 아니신 상황에서 그래서 아마 구축하는 과정이 제일 힘들었을 거고 그 과정에서 아마 스트레스도 <laughs> 많이 받으셨지만 제가 볼 때는 설계 이슈보다는 그것을 실현하는 어떤 그 이렇게 밀어붙이는 어떤 뭐랄까요, 힘, 태도 이런 것들이 그래도 결론, 좋은 결론으로 좀 귀결이 됐던 것 같습니다.
시작점은 심플합니다. 저희는 production을 조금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크래프트 맥주 양조장에서 봤을 때 사이즈로 보면 대부분 한 삼천 리터 정도가 max인 것 같아요. 이 높이를 그 정도 가지고 있는 공간도 대한민국에서 별로 찾아보기가 힘들 뿐더러 어, 그거를 넘어가면 완전 production으로 넘어가는 거죠. 근데 저희는 육천 리터를 하려다 보니까 한 오 미터는 필요하더라고요, 탱크 사이즈가. 그럼 오 미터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파이프나 뭐 스페이스를 따지면은 오 점 오 미터는 넉넉 잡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됐고, 사 층은 완, 완벽하게 그걸로 됐는데 그 삼 층도 있는 그 브라, brewhouse에 있는 높이도 만만치 않게 높았기 때문에 거기도 두 개 층은 오 점 오 미터로 다 높게 가자. 근데 나머지 층은 어떻게 할 거냐 해서 어, 조금 줄이고 층수를 넓히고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어요. 건축비나 여러 가지 이슈가 있으니까. 근데 디자인적으로는 똑같은 균일한 그런 구조미가 있는 게 맞지라고 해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밀어붙인 거죠. 자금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서로 이제 같은 생각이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어, 설득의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쉬웠죠. 그러니까 쉬웠다는 게 건축주가 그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일반적으로 이렇지 않거든요. 일반적으로는 꽉꽉 채우는 게 당연히 상식이고 스탠다드인데 이수용 대표님은 처음부터 그 얘기를 본인도 얘기하셨지만 뭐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들이 있어서 전혀 이 얘기 갖고 이렇게 그 논쟁거리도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일반적인 선택은 아니에요. 이제 건축적으로는 누가 봐도 이게 맞거든요. 왜냐하면 가로로 긴 형태, 그러니까 그 소실점이 저기 멀리 있는 좁고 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높게 올려야만 이 공간감이 극대화되는 건 사실 너무 일반 상식적인 얘기고, 그래서 엘리베이터 코어 같은 것들이 그 소실점의 중앙에 먼 지점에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이렇게 수렴될 수 있게 한다든지 이런 거 너무 명확하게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 그 어찌 보면 어 굉장히 합리적이고 전략적인 선택인데, 다만 부동산 관점으로 누구도 쉽게 선택할 수 없는 선택을 굉장히 쉽게 선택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되게 어 이 어떤 공간감의 핵심은 그 용적을 좀 내려놓으면서 어, 이 서울 브루어리의 이야기들, 브랜드의 언어들을 좀 표현하려고 했던 건축주의 생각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는 일 층의 기둥과 기둥 사이에 아, 본래는 좀 비워놓는 걸 목표했고요. 놓더라도 좀 벤치 정도를 기획을 했는데, 뭐 또 여러 가지 뭐 운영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좀 높은, 키 높은 좌석들을 그 사이사이에 배치하고 쓰시고 계시거든요. 근데 어, 되게 정적인 그런 장면보다는 여기 어쨌든 맥주 어, 크래프트 맥주 브랜드니까 거기에 손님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대화하고 뭔가 뭐 이렇게 좀 떠들기도 하고 또는 이렇게 길을 좀 막지만 통로가 뻥 뚫린 비어있는 건축미를 좀 해치긴 하지만 오히려 사람들이 거기를 채워줘서 만들어지는 그 통로의 인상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생각보다 괜찮았다라는 지점이 어쩔 수 없는 이 부지 한계 때문에 좌우의 건물들 때문에 창을 지금 다 보시면 위로 올렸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가장 상층부니까 하늘이 보이는데 밑에 층들은 사실 위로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건물이 좀 보이긴 해요. 그래도 그 틈으로 들어오는 빛이라도 좀 그래도 드리자. 그리고 이 벽을 막아줘서 손님들이 앉았을 때 손님들의 어떤 백그라운드가 되게끔 어, 그 유리를 뒤에 등지고 있다거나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전략일 테니까요. 이제 그런 전략을 취하면서 디자인을 했는데 그래도 바깥으로 향하는 창이 너무 없지 않나? 이쪽으로밖에 안 뚫려 있으니까 조금 아, 어쩔 수 없지만 좀 아쉽다고 했는데 오히려 되게 안으로 좀 이렇게 수렴되는 느낌? 공간의 분위기가 더 안쪽을 향하는 이 안에서의 무드를 더 단단하게 해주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은 어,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예상과 기획의 의도가 있긴 하지만 요 파사드만 해도 어, 스터디가 좀 많이 있었어요. 그냥 다 창으로 놓는 부분도 그 중에 하나였는데 결국에는 여기가 뭐 산이 있거나 뭐 view가 필요하거나 뭐 이런 또 뭐랄까 대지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그냥 안에 집중하자.
음.
모든 창은 채광 또는 환기, 공기가 순환될 수 있는 그런 정도면은 충분하겠다. 그래서 내부에 더 집중하고 앞에 사람한테 더 집중하는 그런 공간이 돼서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